가장 저렴한 광고 구좌를 의미합니다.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오늘은 브랜드 8단계 테크 트리 중에 5단계 CPC 광고 전략에서 광고 초기 세팅입니다. 제 영상을 정주행하시는 분들은 들어보셨겠지만 저는 매번 제가 새로운 가설을 검증하는 작업을 하면서 회사를 키웠습니다. 우선 어떤 식으로 가설을 세워야 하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설이라는 게 뭔지 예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 썸네일을 쓰면 1%의 클릭률이 2%가 될 거야. 두 번째, 상품 쿠폰을 500원에서 2,000원으로 늘리면 구매 전환율이 10%에서 12%로 늘 거야 등등의 가설입니다. 어떤 비즈니스를 할 때든 손님의 반응을 보고 수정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유독 온라인 셀러들은 이 작업을 게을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식당을 할 때도 가오픈을 해서 지인들을 초대하고 반찬 수는 어떤지, 간은 어떤지, 고기 맛은 어떤지 파악하고 모든 수정을 마친 후에 가게를 오픈하는 게 기본입니다. 프랜차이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프랜차이즈를 런칭을 하면 보통 테스트로 몇 개의 직영 매장을 운영을 하고 고객들 반응을 보면서 상품의 맛을 변경하기도 가격을 변경하기도 하죠. 그러면 온라인 쇼핑에서는 어떤 방법으로 손님의 반응을 봐야 할까요? 자세한 방법은 6단계 판매 데이터 분석에서 다루고 지금은 어떤 루틴으로 해야 하는지 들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앞서 썸네일, 상세 페이지, 추가 구매 상품, 리뷰, Q&A 등을 최선을 다해서 세팅을 했다는 전제하에 네이버 기준 4위 구좌로 세팅합니다. 네이버 4위 구좌는 상위 노출 광고 구좌 중 가장 저렴한 광고 구좌를 의미합니다. 그렇게 4위를 걸어보고 지금 내 광고 품질 지수로 4위의 CPC 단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몇 번의 클릭을 받는지 확인합니다. 하루 동안 클릭을 받아보고 100클릭을 받는데 필요한 총 비용과 기간을 확인합니다. 만약에 내 예산이 4위 구좌에서 100클릭을 받는데 들어가는 비용보다 작다면 6위 구좌로 내려서 CPC 단가를 낮추고 천천히 100클릭을 받습니다. 만약에 돈이 충분하다면 시간이 금이니 그냥 1위 통합 광고 구좌에 노출을 해서 빠르게 100클릭을 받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최소한 일주일 이상의 기간 동안 100클릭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하루에 100클릭을 받아버리면 요일마다 구매 패턴이 다른 부분 때문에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 어렵습니다. 100클릭을 받는 이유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니고 적어도 퍼센트로 데이터를 하기 위해서는 100% 100클릭, 1% 1클릭 데이터로 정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일주일에서 2주일 100클릭을 받아보고 데이터를 뽑은 다음 수정해서 다시 100클릭을 받아보고 수정하고를 반복했습니다. 나중에 어느 정도의 검증 과정을 거쳐 최적의 광고 세팅을 잡고 나면 사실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뽑힌 데이터를 보고 클릭률을 보고 무엇을 수정해야 하는지, 노출수를 보고 무엇을 수정해야 하는지, 객단가를 보고 무엇을 수정해야 하는지 아주 자세하게 다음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 여러분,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저의 영상은 뒤로 갈수록 점점 짧아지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제가 했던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뭘 예시를 들거나 설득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가 했던 방법만 전혀 꾸밈없이 들려드리니 누구나 적용해서 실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8단계 테크 트리 영상이 15개 정도 남았습니다. 언제 다 만드는지 막막했는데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남은 영상들도 박차를 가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